미라클 주식TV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미라클 주식팀에 합류한 주식 닥터라고 합니다. 자, 종목의 진단과 맥박은 뛰고 있는지, 하락한 종목은 반등이 가능한지 이러한 맥박을 좀 짚어드릴 것이니까요. 앞으로 주식닥터 영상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한빛 레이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 지금은 차익 매물이 나오고는 있지만 결국 요거는 주포의 땡땡 차익 매물이에요. 그래서 속지 말자라는 제가 주제를 좀 가져와 보았는데, 유리기판은 이제 시작입니다. 자, 왜 이제 시작인지도 제가 설명을 드릴 것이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한빛레이저를 좀 크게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주가가 8,180원까지 고점을 찍으면서 최근에 이 고점 라인들을 돌파를 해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다만 오늘 주가가 장 초반에는 좀 급등세를 보이면서 최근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차익 매물이 쏟아졌죠. 그래도 주식닥터는 주가 흐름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어떤 배경이 있는지 살펴보고 앞으로 한빛레이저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매일 아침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종목을 3개를 드렸습니다. 어떠한 결과를 가져다 주었는지 잠시 후에 공개할 것이고요. 주식 닥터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챌린지를 하고 있는 이유는 저의 트레이딩 실력을 증명하기 위함이고 주식 닥터의 타점을 직접 보셔라라는 취지로 챌린지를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통해서 저의 주식 실력을 증명해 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것은 전혀 없지만 현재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식 닥터의 영상들 챙겨봐 주시는 것만으로도 지금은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100% 무료로 운용되고 있는 시초가 챌린지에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 클로봇과 한빛레이저 그리고 PIE라는 종목을 드렸는데요. 자, 올라가는 종목이 있으면은 물론 하락하는 종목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또 5종목을 드렸을 때 3종목 이상 올라가면은 충분히 괜찮은 실력인 거 맞죠? 그래서 이익 실현을 극대화한 종목도 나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는 2% 이상 수익을 주었고, 그리고 지금도 괜찮아요. 자, 한빛레이저를 좀 보면은 오늘 요것도 지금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전에도 여기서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오늘 드린 이 타점을 보세요.
이 7,070원 자리를 금요일날 돌파를 하고 나서 수급도 제가 체크를 한 다음에 드린 종목이에요. 언제? 8시 37분에, 아침 8시 37분에 드렸고요. 오늘 이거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자, 보세요. 오늘 14.41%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우리가 5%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PIA라는 종목도 보면은, 자, 요것도 유리기판 관련주인데 제가 요것도 좀 드리긴 했습니다. 다만 요거는 살짝 수익은 주긴 해서 2% 이상 수익은 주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우리가 지금 현재 평단가를 이탈했기 때문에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 손절 치더라도 한빛레이저 클로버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하루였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초가 챌린지에 들어오셔서, 그래서 제가 맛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안 들어오실 이유가 전혀 없겠죠. 지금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주린이든 주식을 처음 하셨든 주식을 오래 하셨든 간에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맛있는 종목들 한번 맛을 보셔야 맛이 있나 없나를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내일도 진행을 할 것이고 내일 모레도 진행을 할 것이니까요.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주식닥터의 개인 번호를 제가 올려놓았으니까요. 이 번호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입장을 도와드릴 것이고요. 시초가 챌린지는 세제기 기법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 기법이 도대체 무엇인지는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 것이니까요. 급등주 베스트 3 채널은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4일 전에 한빛레이저 이슈가 있었죠. 2차전지 레이저 장비 수요가 좀 증가하면서 좀 이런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삼성 SDI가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인 46파이 배터리를 공개하면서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고 있다라는 좀 소식을 접할 수 있겠습니다. 한빛 레이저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유리기판 관련주로 수혜를 받았던 종목인데, 일단은 한빛 레이저가 유리기판 가공에 필수적인 레이저 커팅 그리고 scribing 기술 특허를 보유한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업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 왜 유리기판이 중요하느냐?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보다도 열에 강하다는 거예요. 이 열에 강하고 미세 회로를 구현할 수 있어서 AI와 고성능 반도체 시대에 필수 소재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장 전망으로는 앞으로 2030년까지 유리기판 시장이 5조 원 규모로 성장할 거란 예측이 나올 정도로 잠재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은 이런 산업이 커지면요, 당연히 뭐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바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것은 세력들의 주포의 바로 뭐예요? 개미털기다. 저는 개미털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개미털기인지는 단순히 기본적 분석이 아니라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데, 자, 그럼 그 전에 제가 예시로 한 종목을 말씀을 드릴게요. LS 에코에너지라는 종목이 있는데 전에는 LS 전선 아시아가 상호명이 바뀐 종목입니다. 자, 이때 당시에 뭐로 엮이면서 올라갔어요? 바로 재작년 2023년도 8월에 초전도체로 엮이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서남이라든가 덕성도 지금 변동성이 왔다 갔다 했지만 LS 에코에너지는 오히려 단독으로 주가가 쭉 올라갔어요. 여기서 상승을 이끌었던 요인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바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이 LS에코에너지의 맥박 라인은 바로 16,800원이에요. 이 16,850원 자리 위에서는 계속 맥박이 두근두근 이제 뛰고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이탈을 잘 안 해요. 그만큼 중요한 핵심 라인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여 박스권에서 움직였지만 결국 또 21,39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쵸? 그 이후에 또 급등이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LS에코에너지를 지금 끌어올렸던 동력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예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었어요. 한빛레이저도 지금 고점도 아니고, 예? 완전 지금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7,070원 자리를 이번에 지금 돌파를 했다는 것은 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보세요. 7,070원 자리를 보면은 24년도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보세요. 여기 요 자리에서 딱 조정 나왔지만 그 다음에 시가 라인으로 급등, 즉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한가, 2연상, 3연상까지 올라갔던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빛레이저는 7,070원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매수 물량이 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라인이고, 향후 주가 흐름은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점에서, 그쵸, 한빛레이저는 완전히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저는 1차 목표가 9,420원, 2차는 11,970원까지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외국인 쪽과 기관 쪽에서는 매도 물량이 나오고는 있지만 주식 닥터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거 앞으로 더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7,070원 자리이기 때문에 종가상으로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더 홀딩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침마다 진행을 하고 있는 시초가 챌린지에서는요, 제가 세재기 기법을 가지고 종목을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세재기 기법이란 장전 세력의 수급이 무조건 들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기업의 이슈와 재료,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되며, 마지막으로 기술적 반등 흐름 자리에서 공략을 할 수 있도록 주식 닥터가 아침마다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클로본, 한빛레이저, PIE 딱 세 종목을 드렸고, 시간대도 보시면요, 8시 38분, 37분, 37분 요렇게 충분히 여유 있는 시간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내일 우리가 화요일도 시초가 챌린지 진행을 할 것이니까 지금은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주식 닥터의 영상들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영상 하단에 주식 닥터의 개인 번호를 올려놓았으니까요. 문자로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입장을 순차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하실 때 반드시 필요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운영되고 있는 미라클 채널이 있는데요. 이 채널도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주식 닥터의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요 채널까지 제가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3월 중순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성투하는 3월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